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오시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찾아가는 새벽기도는 연합감리교회 묵상지 기쁨의 언덕으로를 말씀 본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구 장 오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백이십 달란트와 매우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으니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께 드린 향품 같은 것이 전에는 없었더라. 아멘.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솔로몬은 명성 그대로 지혜가 대단했지요. 스바 여왕이 묻는 모든 질문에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그 궁을 비롯하여 신하들의 그 모든 모습과 위엄을 보고 스바 여왕이 이렇게 말하죠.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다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씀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보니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그 말이 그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그리고 시바 여왕은 그에게 지혜를 주신 하나님께 송축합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올려 왕이 되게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셔서 이 모든 일을 행하셨음을 찬양했지요. 구약 성경에는 종종 이방 나라의 왕들이 하나님의 크심과 위대하심을 송축하고 찬양하는 대목들이 나오는데요. 스바 여왕의 고백 또한 그랬죠. 솔로몬이 가진 지혜가 얼마나 대단한 것이었는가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지혜가 있습니다. 그것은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아보는 눈과 마음이죠. 솔로몬 자신은 지혜를 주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것이 진짜 지혜였지만 스바 여왕을 비롯한 신하들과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그들에게 있어서 진짜 지혜는 바로 솔로몬 왕에게 지혜를 주신 하나님을 알아보고 그분을 경외하며 사는 삶이었죠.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만 지혜라는 지혜를 주신 것이 아니죠. 또 은혜를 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도 놀라운 은혜들을 주셨고 또 주시고 계십니다.
지난 주일에 우리는 텍사스 한 교회에서 일어난 가슴 아픈 사건을 접했습니다. 마을 전체 주민의 수가 삼사백 명 정도 되는 작은 시골 마을에 그 작은 교회 안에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는 중에 한 괴한이 들어와 총기 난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목사의 딸을 비롯한 스물여섯 명의 성도들이 교회 안과 밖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 일이 수십, 수백 년 전 먼 역사 속에 있었던 사건이 아니라 바로 며칠 전 이 현대, 이 시대 미국 안에서 일어난 사건이라는 것에 더욱 충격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희생자들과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은총과 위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접하면서 질문도 생기고 의문도 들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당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하나님은 그들을 지키시지 않고 방아쇠가 고장나 당겨지지 않도록 왜 그렇게 하지 않으셨는가? 죽은 희생자들은 무슨 특별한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런 일을 당한 것인가? 교회에서 제자훈련 시간에도 이와 비슷한 질문들을 여러 번 다루었었는데요. 다른 신학자들도 이러한 일들에 대해 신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길은 있을 것입니다. 만일 솔로몬이 이러한 일에 대해 질문을 받는다면 또한 더 납득할 만한 설명을 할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그러한 지혜를 뛰어넘는 지혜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이해와 우리의 지혜를 뛰어, 뛰어넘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는 것을 알고 믿으며 사는 지혜이지요. 오늘 우리의 삶이 막연하게 당분간 지속되리라고 예상하며 사는 것은 지혜가 아닙니다. 내가 예상한 인생이 앞으로도 그렇게 사라지고 누려질 것이라고 사는 것도 지혜가 아니죠. 내가 노력한 대가만큼 인생을 누리고 또 만끽하며 살아도 된다는 그 생각도 지혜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 손길 안에서 날마다 생명과 건강 그리고 아주 작은 것들까지도 공급받으며 연결되어 살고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것을 아는 지혜 안에서 우리의 인생은 바른 방향으로 조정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누구를 의지하여 어떻게 반응하며 살게 될지가 결정되죠. 오늘도 하나님을 아는 지혜로 하루를 믿음 안에서, 감사 안에서, 성실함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텍사스에서 그 교회에서 일어난 비극을 봅니다. 인간의 욕심과 죄들이 쌓아온 그 죄들이 여러 모양으로 이렇게 잔인하게 표현되고 폭발하는 모습을 봅니다. 이것은 우리가 쌓고 있는 작은 죄들의 현실임을 알게 하시고 오늘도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아는 지혜 가운데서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해, 사용하시옵소서. 우리를 보내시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옵소서.
유가족과 희생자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늘의 위로로 함께해 주옵소서. 하나님을 아는 지혜로 오늘도 우리를 덮어주시고 그 지혜 안에서 사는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